안전교육의 목표는 여러 상황에서 스스로 안전하게 행동할 수 있도록 그와 관련된 기본적인 지식과 기능을 익히며 그에 따른 안전한 태도를 기르게 하는 데 있습니다. 획일화된 매뉴얼 주입식 교육보다는 고민하고 선택하며 스스로 재난을 미리 간접 체험하도록 하고 안전의식 수준의 검사를 통해 취약점을 발견하여 빅데이터를 통한 맞춤형 안전교육의 도입이 절실합니다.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는 획일화된 매뉴얼 학습과는 달리 문항 속에서 가상화된 재난별 상황을 그려내어 올바른 대처 요령과 위험에 대한 대피 방법 등을 간접 체험의 방식으로 고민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진행하며 이를 통하여 재난 상황별 취약점을 발견합니다. 검사 후 제공되는 리포트로 자신의 안전지수를 확인하고 문항 해설과 오답 노트, 동영상 학습을 통해 부족한 위기 상황에 대한 대처 요령을 보강하여 실제 재난을 극복해야 하는 상황에서 보다 높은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대처 능력을 배양할 수 있습니다. 검사를 통하여 실제 사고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재난 상황을 사고 전 미리 발견한다는 것은 본 검사의 매우 중요한 핵심 사항이며 검사 전에 모르고 있었던 개인별 재난 위기를 리포트를 통해 극복할 수 있는 검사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몇 가지 재난검사의 문항을 풀어보며 가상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 지진으로 인한 진동이 느껴질 때 올바른 행동이 아닌 것은 어느 것입니까? 1번. 가스 사용 시에는 불을 끄고 가스밸브를 잠근 후 대피한다. 2번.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말아야 하고 탑승 중에는 모든 버튼을 눌러 신속하게 내려 대피한다. 3번. 비상계단으로 대피하되 장시간 대피 공간으로 활용하지 않는다. 4번. 신속히 문을 닫고 테이블 밑으로 대피한다. 본 가상체험 학습의 정답은 4번입니다. 검사자 중 64.45%가 보기 2번 또는 3번을 선택하여 신속히 문을 닫고 테이블 밑으로 대피하는 것을 올바른 대처 요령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책상 밑으로 대피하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문을 열어 대피로를 확보하는 것으로 지진으로 인해 건물이 흔들려 문틀이 뒤틀리게 되면 이로 인해 문이 열리지 않아 고립과 붕괴에 대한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교육적인 사실들을 리포트 내 정답풀이 해설과 동영상 학습을 통해 원리 이해와 학습을 제공하여 학습 효과를 더욱 극대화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통해 기대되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난에 대한 인식도 결과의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효과적인 교육의 설계와 진행이 가능합니다. 검사에 참여한 모든 대상의 영역별 빅데이터 분석을 통하여 그룹별 맞춤 교육을 진행할 수 있으며, 특히 취약한 검사자를 별도의 맞춤식 안전교육을 통하여 실제 재난 상황 발생 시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재난안전교육 홈페이지를 제공하여 드립니다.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는 검사뿐만 아니라 지자체별, 학교별, 기업별, 단체별 재난안전교육 홈페이지를 제공하여 확인학습, 동영상 강좌, 재난별 매뉴얼, 재난대피 장소 안내 등을 함께 제공하여 드립니다. 상세한 분석 자료를 지자체별, 그룹별, 단체별로 제공하여 드립니다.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는 시구청 공무원, 기업, 단체, 학교, 시민 등을 대상으로 검사가 가능하며 그룹별 리포트와 전체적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 종합 결과, 재난 유형별 결과 등의 통합 리포트를 제공합니다. 리포트를 통해 부족한 재난 영역에 대한 인식도를 높일 수 있는 교육 자료로 활용이 가능하며 재난교육에 대한 보다 구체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 실시에 대한 성과를 안내해드립니다. 마포구에서는 2015년 마포구청 5급 이상 간부를 대상으로 검사를 하였고, 2016년에는 마포구 전체 공무원을 대상으로 검사를 시행하였으며, 마포구 동사무소, 주민센터, 보건소 공무원 대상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또한 마포구 관내 초등학교 대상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경기도교육청 율곡연수원에서는 경기도 내 교육청과 학교 공무원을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와 결과를 바탕으로 한 맞춤형 재난안전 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2016년 4월 검사를 시작으로 2017년 7월, 8월, 9월, 10월 등 여러 차례 시행하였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에서는 2017년 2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울산광역시 울주군에서는 2017년 4월 공무원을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하였고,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한 맞춤형 재난안전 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서울시에서는 2016년 10월 시민안전파수꾼 프로그램을 통해 기업과 단체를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안양시에서는 2017년 6월 초등학교와 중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또한 2017년 9월에는 사단법인 패트롤맘과 행정자치부에서 진행하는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이외에도 현재 전국의 학교 학생들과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본 프로그램을 통하여 재난위기 인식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올바른 교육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대한민국 시민의 안전한 생활과 행복을 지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